안녕하세요. 보통날의 안녕입니다. 어제는 오랜만에 남사 화훼단지를 다녀왔습니다. 이제 슬슬 추운 겨울도 지나가고 살짝 따뜻한 공기가 느껴져서 봄이 오는 기분이 들어 예쁜 식물들을 보러 다녀왔습니다. 주말이라 사람들이 정말 많았고 봄꽃이 가득한 따뜻한 화원에 들어서니 식물 덕후는 흥분을 가라앉힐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다짐을 했죠. 절대 과한 쇼핑은 안 된다고. 그렇게 남사 화훼단지까지 가서 저는 식물 두 개를 집에 들이게 되었습니다. 식물을 키우고 싶다고 이야기하는 언니와 함께 식물 쇼핑을 함께 했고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는 그동안 누군가와 교류가 없어서 항상 혼자 다녔는데 함께 다니면서 살까 말까 고민도 하고 예쁘다는 이야기도 하니 또 새로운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사람 때문에 징글징글하다고 원망만 했지만 세상에는 정말 악질도 많지만 좋은 사람도 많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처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를 통해 또 위로를 받으면서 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화훼단지에서 나비가 화분 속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 노란 호접란 하나와 핑크 아악무, 무늬 은행목이라고 이야기하는, 어, 화분 두 개를 데리고 왔습니다. 화원에 가득한 꽃들이 눈에 띄어서 그동안 몇 번 꽃을 집에 들였었는데요. 집에 오니까 꽃이 우두두 떨어지고 그 뒤로 꽃을 못 피우는 애들이 많아서 저는 꽃은 자신이 없어서 구경만 하고 왔었는데요. 호접란이 이번에 가격도 저렴하고 예뻐서 도전하는 마음으로 처음 데려왔습니다. 초록 잎들 사이에 두니 나비가 앉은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분위기를 많이 전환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이 핑크 아악무는 집에서 다시 보니 다육이과라고 해서 좀 당황했는데 제가 지난 장마 때 다육이를 보내고 나서 다육이는 정말 어려워서 못 키우겠다고 결론을 냈었거든요. 이 미니 꽃나무처럼 목대가 튼튼해 보이고 예쁜 컬러에 반해서 만 육천 원인데 과감하게 질렀습니다. 호접란은 수태에 심어져 있어서 바로 기존 화분들 옆에 배치를 해두었고 핑크 아악무는 벌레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며칠 격리를 시켜두고 분갈이 후에 자리를 잡아두려고 해요. 혹시나 이 애가 병충해가 있으면 다른 식물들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새로 들이는 식물들은 격리와 방역 과정을 나름 해주고 나서 합쳐주고 있습니다. 이런 건 다 유튜브 식물 선생님들께서 알려주셔서 따라하고 있습니다. 제가 식물 이야기로 콘텐츠를 만들고 싶은데 매번 사건이 많아서 평화로운 이야기를 담기까지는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유튜브를 하게 되면 악플은 저절로 따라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악플에는 별다른 대응을 하지 않거나 너무 어이없거나 웃기면 답글을 달고도 있습니다. 제가 두 번 결혼과 두 번 이혼을 했다는 이야기를 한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돌돌싱이면 당신에게도 아주 문제가 많은 것이라는 내용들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뭐 서장훈님의 말씀까지 인용해서 저를 죄인으로 몰아가려는 댓글을 읽으면서 공감은 했지만 기분은 썩 좋지 않았습니다. 너는 문제가 많은 사람이야 라는 말을 그대로 듣고 기분이 좋을 사람은 아무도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그 댓글을 이해하는 게 저도 누군가가 두 번 이혼했다고 하면 다시 그 사람을 쳐다봤을 것입니다. 물론 당사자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겠지만 속으로는 안타까움보다는 저 사람에게 어떤 문제가 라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면상에서는 그런 말을 하는 것은 신뢰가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이 두 번을 이혼하는 과정에 있어서 나에게 피해를 준 것도 하나도 없기에 그 사람에게 비난을 할 권리는 피해자밖에 없습니다. 저는 첫 이혼을 하고 꽤 오랜 시간을 혼자 숨어 살면서 나에 대해서 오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생각하고 지난 결혼 생활을 곱씹으면서 죄인처럼 숨죽은 듯이 살았습니다. 저의 첫 이혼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못했지만 나중에 이 사건이 모두 끝나면 한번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유는 저처럼 비슷한 일을 겪은 분들이 안 계셨으면 하고 스스로를 상처내는 일을 만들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크기 때문입니다. 저는 당시 이혼을 하면서 가해자에게 사과의 메시지를 받았고 가해자는 저희 엄마에게도 전화를 해서 사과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애매하게 결혼 생활이 끝난 것도 아니었고 가해자와 피해자가 남아있는 그런 이혼을 했습니다. 저의 일방적인 피해였지만 그래도 나의 잘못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저를 자책하면서 오랜 시간을 지냈었고 내가 더 잘했다면 이라는 생각으로 두 번째 결혼은 정말 많은 것을 참으면서 생활을 했습니다. 의사라고 잘난 척 꽤나 했지만 가진 것도 없고 돈도 벌 줄 모르는 남자를 만나서 내가 노력해서 쌓아온 것을 나누면서 살았습니다. 내가 좀 더 양보를 한다면, 내가 좀 더 잘한다면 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참아왔고 그 배경에는 저희 부모님의 영향도 컸습니다. 여자가 참아야 한다. 여자가 잘해야 한다. 물론 과거 저에게 그렇게 가르쳤던 부모님도 지금의 참담한 결과를 보면서 저에게 미안하다고 하며 눈물을 보이셨고 인간과의 관계는 어느 한쪽의 희생으로는 유지되기 힘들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좋은 사람에게 내 것을 기꺼이 나누고 양보를 하면 감사의 인사를 받지만 인간으로서 실격을 당한 것들에게 양보하고 나누면 모두 뺏기게 되며 그들은 내 영혼까지 털어갔습니다. 유책이인지 상간년인지 잘 모르겠지만 악플을 위한 악플을 다는 말종이들이 가끔 등장하는데 그런 악플로 나를 흠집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나는 악플로 상처를 받지 않으며 유치하게 이혼을 두 번 한 너는 문제가 많다며 댓글을 다는 시간에 서면에 글을 다시 쓰던지 앞으로 먹고 살 궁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런데 쓸데없이 시간을 낭비합니까? 뭐 그게 남의 유튜브까지 와서 회원가입 새로 해가지고 댓글 달아대는지 멍청이 둘이서 생각해낸 게 겨우 악플 다는 것입니까? 악플을 다는 사람들의 심리를 이해한다면 더욱 상처를 받지 않게 됩니다. 나를 나르시시스트라고 하지 말고 유채가 너나 잘하세요. 내가 나르시시스트가 아니고 유책이 너야. 아직도 모르겠니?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정신 차려. 너 연극성 인격장애라고 누가 그러더라? 너의 유튜브 영상을 보고 마치 사약을 앞에 둔 장희빈 흉내내는 것처럼 그게 뭐니? 명백하게 내가 한 두 번째 이혼의 사유는 배우자의 외도입니다. 마치 유책이는 자신이 피해자인 척 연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도 정말 그렇게 생각하는 것인지 아니면 알면서 연기를 하고 있는 것인지 저도 너무 궁금합니다. 유책이는 지속적으로 자신이 가정폭력의 피해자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 상처로 자신이 어린 년이랑 붙어먹지만 정서적인 위로일 뿐이다 라는 주장을 하는데 자신의 외도를 합리화하기 위해서 저는 더없이 나쁜 년이어야지 이야기가 성립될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악플을 통해서 나를 악녀로 포장하고 있고 마치 엄청난 폭력을 겪은 것처럼 이야기를 하지만 이미 이혼 재판 과정 중에서 가사조사관과 판사 모두 이혼할 만큼의 사유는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면에는 지속적으로 저를 모욕하는 괴팍하고 폭력적인 피고라고 공부 좀 하셨다는 변호사와 의사놈들이 생각한 게 겨우 그 정도 수식어입니다. 저희 변호사가 저를 모욕하는 상대 측에 대한 이의를 제기한 후에야 그들이 생각해낸 단어는 겨우 정서적 학대였습니다. 언어 사용 능력이 매우 떨어지는 의사 양반께서 정서적이라는 단어가 꽤나 마음에 드셨는지 피고인 나는 정서적 학대이고 상간년이는 정서적 위로라고 정의를 합니다.
저는 두 번째 결혼이 돌이킬 수 없는 파경으로 갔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서 스스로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두 번째 결혼의 실패가 나에게 씌워지는 주홍글씨가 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고, 그렇게 참고 견디면서 유지하려고 했던 결혼 생활이 두 번째까지 모두 무너지는 것을 확인하고는 살 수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두 번 결혼한 이야기에 대한 영상에 따뜻한 댓글을 남겨주시고 괜찮다며 잘 살면 된다고 이야기해주신 분들의 댓글을 보면서 나 스스로가 씌운 주홍글씨에서 조금씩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과거의 일은 돌이킬 수 없고 현재의 일에 나는 집중해야 합니다. 내 두 번의 결혼은 모두 실패로 끝났지만 두 번의 결혼 모두 명확한 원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첫 결혼에서는 사과를 받고 끝냈고 두 번째 미치광이는 자신이 피해자라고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피해자 행세를 하면서 자신의 얼굴에 똥칠을 할지 지켜보는 중입니다. 두 번 이혼했다고 뭐라고 해도 나더러 문제가 많은 사람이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나는 지난 시간 동안 나에 대해서 성찰을 하고 어떤 잘못이 있었는지 스스로 벌을 주며 나를 괴롭혔습니다. 이제 나에게 주홍글씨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무리 두 번 이혼한 여자이고 남자 인생을 망칠 년이라고 욕해도 난 상관없습니다. 믿고 모든 것을 맡긴 배우자를 능멸하고 다른 년이랑 붙어먹는 불륜을 저지른 놈의 인생을 망치는 년이 되어도 좋습니다. 수많은 아이디를 만들어서 욕을 하세요. 나 같으면 내 유튜브에 와서 악플 달 시간에 내가 먹고 살 궁리나 하겠습니다. 돌돌싱이라서 미안.